철원에 사는 한 농업인이 무려 열흘 동안 청와대 분수대 앞에서 일 인 시위를 벌였습니다. 시위는 일단 어제 끝났는데요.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지 하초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청와대 분수 앞에서 팻말을 들고 서 있는 남성, 철원군 농민회원 최종수 씨입니다. 팻말에는 물폭탄, 지뢰폭탄, 쭉정이 벼 한 되라도 목숨 걸고 베야 하나라고 쓰여 있습니다. 철원에서 발생한 유실지뢰 문제에 대한 대책을 요구하는 겁니다.
철원 지역 디엠지 접경 지역에 천지가 다 지뢰밭이에요. 하루에 백팔십 밀리미터씩 일주일 이상이 왔습니다, 비가. 그럼 누구나 인지하는 겁니다. 지뢰밭에서 백 퍼센트 지뢰가 유실됐을 것이다.
강원도 내 접경지에서 지금까지 수거된 지뢰만 이백여 발. 논밭에는 미처 수거하지 못한 지뢰가 더 남아있을 수도 있다고 우려합니다.
제 논에서만 엠십육 대전차 지뢰, 엠투 이 지뢰가 다섯 발이 나왔어요. 바로 옆 마을에서는 그 엠, 엠십사, 아, 저, 엠십사라는 폭풍 지뢰 있잖아요. 한 곳에서만 열여덟 발이 나왔어요.
군부대에 지뢰 제거를 의뢰하고 싶어도 농사를 망칠까 봐 걱정입니다. 보상받을 길이 막막하기 때문입니다.
정부에서는, 군부대에서는 자산 포기를 해야 지뢰 탐지를 해준다라고, 어, 탐지 않고 들어가려니 목숨 위험하고, 어, 지금 난감한 거죠.
지뢰를 제거하다 농작물이 망가지면 최소한의 보상은 해달라고 요구합니다.
돈 뭐 몇억 달라는 거 아니에요. 지뢰를 탐지할 때 망실되는 아주 기초적인 비용, 생계할 수 있는 아주 기초적인 비용을 달라는 거지.
철원 지뢰 피해 지역 주민들은 다음 주 월요일에는 대규모로 청와대 앞에 모여 대책 마련을 촉구할 계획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하초희입니다.